안녕하세요, 춘화야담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재밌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조선 중엽 고을 이름마저 잊힌 작은 읍내에 한때 이름난 양반가였던 연풍 이씨 집안이 있었지요. 세도 한때였고 문장에 능한 인물도 배출된 집안이었으나 세월이라는 것이 언제나 영광을 지켜주지는 못했지요. 연이은 흉년과 세금 그리고 아버지의 실정으로 집안은 급속히 기울고 말았답니다.
이년아, 서방이 한두 푼 쓰는 거 가지고 잔소리냐? 먹여 살리려면 밖에 나가 장터에라도 나가든가.
어머니는 속을 끓였고 병든 아버지는 널브러진 채 세월을 탓했지요. 장남은 이미 집을 나가 행방이 묘연했고 남은 것은 연화와 어린 여동생뿐이었습니다. 연화는 본디 곱고 단아한 성품의 여인이었습니다. 여릿한 얼굴선, 매끈한 눈썹, 조신한 걸음걸이까지 그야말로 여염집 딸로서의 예를 갖추었으되 세상이 몰락한 집안의 여식을 내버려두지 않았지요. 혼담은 오래 전 끊겼고 아비의 병환과 집안 살림을 책임지며 하루하루를 버티는 처지였습니다. 그런 어느 날 어머니가 밤 깊도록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연화야,
왜 그러시옵니까, 어머니?
너를 혼인시키려 한다.
혼인이라니요? 누구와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촛불 아래 어미의 눈가에는 맺힌 눈물이 반짝였지요.
평안도서 내려온 상좌 양반이 계신다. 병이 들어 거동이 불편하지만 재산이 많고 노년에 외로워 혼인을 청했단다. 그 대신 혼례만 치르면 이 집에 진 빚은 모두.
그런 연화는 아무 말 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았기 때문이었지요. 살기 위한 혼인. 마음이 아닌 처지로 맺어지는 인연. 그저 고개를 조용히 끄덕였지요. 그리고 며칠 뒤 혼례가 치러졌습니다. 병든 늙은이는 이름이 조만수라 하였고 머리칼엔 이미 백발이 스몄으며 걸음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였으나 그가 마련한 집은 근동에서 가장 큰 기와집이었고 머슴도 여럿이었으며 쌀독에는 쌀이 넘쳐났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연화는 듣지 않았습니다. 아니, 들었지만 외면했지요. 살아야 했고 동생도 지켜야 했지요. 이제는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지요. 그렇게 연화는 열여덟 배 나이에 쉰을 넘긴 병든 상좌의 마님이 되었습니다. 손을 잡아주는 이도 웃어주는 이도 없이 시작된 혼례살이는 그저 긴 긴 밤의 침묵 같았지요. 하지만 운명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조만수 상좌는 혼례를 치르고 백일도 되기 전 병세가 깊어져 자리에 눕더니 조용히 세상을 떠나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연화의 곁에는 그 상좌가 남긴 재산과 함께 건장한 몸집의 젊은 머슴 하나만이 남게 되었지요. 감정은 늘 말보다 먼저 피어나지요. 조만수 상좌가 세상을 떠난 지 삼, 칠일이 지났을 무렵 연화는 평생 처음 느껴보는 적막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하루 세 끼 차려줄 이도 말을 걸어줄 이도 없었고 기와 지붕 아래 쏟아지는 햇볕조차 허전하게 느껴졌지요. 넓은 사랑채는 이제 주인 없는 빈집이 되었고 행랑채는 먼지 쌓인 채 비어갔습니다. 그 집에 이제 남은 사람이라곤 연화와 복칠이라는 젊은 머슴 하나뿐이었지요.
마님, 아침상 차리겠습니다.
나중에 하렴.
복칠은 말수가 적었지만 성실하고 묵묵한 성품이었지요. 매일같이 마당을 쓸고 장작을 패고 물을 깃고 때마다 연화의 집 안을 돌보았습니다. 그의 이마엔 늘 땀이 맺혀 있었고 등줄기엔 햇살이 따라붙었지요. 어느 날 연화는 우연히 안채 뒤뜰에서 복칠이가 상에 하나 걸치지 않고 장작을 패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햇볕 아래 그 넓은 어깨와 단단한 등판, 힘줄이 살아있는 팔뚝이 한눈에 들어왔지요. 순간 연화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도 가슴속 어딘가가 뜨끔하게 반응하는 것이었지요. 그날 밤 연화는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 타버린 초촉을 바라보다가 문득 자신이 무엇을 떠올렸는지에 놀랐지요. 복칠이의 그 굵고 단단한 팔뚝, 그리고 땀으로 젖은 등까지. 마님은 복칠이를 두고 이런 생각을 한 게 부끄러워 얼른 자려고 애를 썼지요. 다음 날 연화의 여동생 연옥이 집에 들렀습니다. 콩국을 한 사발 들고 와서는 복칠을 흘끗 보며 낄낄거렸지요.
언니 저 머슴. 허우대 하나는 기가 막히네. 저 정도면 장정 셋은 넘보지도 못하겠는걸?
그만해라 그런 말.
언닌 이제 서방도 없는 몸인데 이런 말이 뭐 어때서?
아우, 내가 못 살아.
언니 오히려 저리 열심히 움직여 다부진 머슴들을 맛본 아낙들은 껌뻑 죽는다더라. 저런 머슴들은 뼈부터가 다르다던데?
연화는 얼른 목소리를 낮추며 동생을 내보냈지만 그 농담 한마디가 마음속 어딘가에 깊게 꽂혀버렸습니다. 그날 이후로 복칠의 존재가 조금씩 달리 보이기 시작했지요. 그가 물동이를 들 때, 장작을 지게에 메고 오를 때, 눈을 마주칠 때 마음은 곧잘 흔들렸고 혼자 중얼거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연화는 그날 밤 또다시 여동생이 한 마리 생각이 나며 이상하게도 칠복이를 생각하면 연화의 아래가 촉촉해지는 것이 느껴졌어요. 단 한 번도 남자의 것을 본 적이 없는 연화는 이런 신체의 변화가 당황스럽기만 했지요. 뭘 어찌하면 껌뻑 죽는다는 것인지 연화의 상상은 쉽게 끊기질 않았어요. 그리고 몇 날 뒤 복칠이 산에 땔감을 하러 갔다가 저녁이 다 되도록 돌아오지 않자 연화는 처음으로 마음이 심하게 불안해졌습니다. 밤이 깊어지려 할 무렵 문 밖에서 인기척이 들렸지요. 복칠이 절룩이며 들어왔습니다. 바지자락은 흙투성이었고 이마엔 흠뻑 땀이 맺혀 있었지요.
어디 다친 거냐?
조금 삐었습니다. 산길에서 발을 헛디뎌서. 마님, 괜찮습니다. 이만 방으로 가시지요.
됐다. 가만 있어. 다리 좀 보자.
연화는 본능처럼 그를 붙잡아 다리를 살폈습니다. 손이 그의 장단지에 닿는 순간 두 사람 모두 숨을 멈췄지요. 그날 밤 연화는 열심히 복칠이의 다리를 찜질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연화는 복칠이의 얼굴을 가까이서 보았어요. 점점 두근대기 시작했어요. 연화는 점점 빨리 뛰는 심장을 부여잡고 복칠이의 허벅지를 지나 다리를 만져줬어요. 복칠의 다리는 다부지고 단단했으며 거친 살결 너머로 온기가 묻어났습니다. 연화는 윗도리를 살짝 걷어붙이며 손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셨지요. 젖은 손수건이 닿는 순간 복칠은 짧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님. 살짝 긴장이 돼서.
연화는 아무 말 없이 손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손수건을 다시 덮이며 무릎을 감싸듯 찜질을 이어갔습니다.
복칠이 넌 몸이 어쩜 이렇게 크니?
그 밤 연화는 복칠의 다리를 다 치료해주고도 한참 동안 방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복칠도 마님이 일어날 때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고 연화는 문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복칠을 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끝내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방을 나섰지요. 그날 밤 두 사람은 각자의 방에서 불을 끄지 못했습니다. 사실 복칠이 또한 마님을 보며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마님을 보면 가슴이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마님은 정말 아름다웠고 사내라면 한 번쯤 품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었지요. 복칠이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사내였지만 자신에게 눈길도 주지 않는 마님이 늘 궁금했어요. 마님은 밤에 어떤 분이실까? 궁금증이 늘 끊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복칠이는 마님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어요. 그래서 복칠이는 혼자 계략을 꾸몄어요. 그날 복칠은 산에 올라가 일부러 구덩이에 발을 디뎠습니다.
세게 다친 것도 아니었고 넘어지긴 했지만 일어날 수는 있었지요. 허나 마당에 들어설 땐 한쪽 다리를 들고 절룩이며 숨도 섞어 내쉬며 얼굴에 땀도 조금 뿌렸습니다. 복칠의 가슴은 그 순간 거꾸로 쿵쿵 뛰었지요. 방 안에 앉아 다리를 내놓았을 때 마님의 곱고 얇디 얇은 손가락이 복칠이의 다리를 이리저리 쓸 때마다 복실이의 피는 아래로 쏠렸어요. 그리하여 복칠의 다리는 하루 만에 나았습니다. 그날은 초여름의 해가 따갑게 내리쬐던 날이었습니다. 연화 마님은 안채 뒤편의 수박밭을 둘러보다 풀숲에서 무언가 파르르 움직이는 걸 보고는 그만 소리를 지르며 뒤로 나자빠졌지요. 복칠은 소리를 듣자마자 삽을 내팽개치고 뛰어왔습니다. 땀에 젖은 저고리 차림 그대로 마당을 훑고 달려와 쓰러진 연화 곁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디 어디 다치셨습니까?
연화는 눈을 질끈 감은 채 입술을 꽉 깨물고 있었습니다. 손은 허공을 허우적이고 있었고 치마폭은 흙에 젖어 있었지요. 복칠은 반사적으로 마님을 끌어안았습니다. 그저 다치지 말라고 어디 긁히진 않았는지 살피려던 참이었지요. 그런데 연화도 그 팔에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놀란 가슴이 복칠의 가슴팍에 닿은 채 한참을 말없이 안겨 있었지요. 두 사람 모두 숨을 삼켰습니다. 땀이 섞인 옷자락, 달아오른 숨결, 그리고 아무 말 없이 마주한 얼굴. 복칠은 그때 마님의 얼굴에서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입술 끝이 가늘게 떨리고 있었고 눈동자는 맺힌 눈물에 젖어 있었지요. 그 말에 연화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아주 조심스레 복칠의 가슴팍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복칠의 팔이 그 순간 단단히 마님 허리를 감쌌습니다.
괜찮습니다, 마님. 제가 있습니다.
문은 열려 있었고 복칠은 말없이 뒤돌아 앉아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자 복칠은 아무 말 없이 마님을 맞이하였습니다. 방 안은 화롯불 하나에만 의지한 채 고요히 숨을 죽이고 있었지요. 연화는 떨리는 걸음으로 복칠 앞에 섰습니다. 그 한마디에 복칠은 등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마님의 발걸음을 천천히 따라 방 안을 조용히 닫았을 뿐이었습니다. 사람은 세상에 둘도 없이 행복한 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연화와 복칠은 달라졌습니다. 달라졌다고 해서 겉으로는 티 하나 안 냈지요. 복칠은 예전처럼 장작을 패고 연화는 바느질 삼아 마루 끝에 앉아 조용히 하루를 흘려보냈습니다.
허나 밤이면 마당을 가로질러 누군가의 그림자가 스며들었고 그림자는 아무 말 없이 문을 열고 다른 그림자 품에 안겨들었습니다. 그리고 날이 밝으면 그 두 그림자는 다시 주인과 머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요. 복칠이 아침 일찍 뒷간을 나서려다가 안채 뒤란 구석에서 희끄무레한 치맛자락이 스치는 걸 보았습니다. 아마 연화의 여동생 연옥낭자였을 터였습니다. 복칠은 찬물을 들이켜듯 숨을 삼켰습니다. 그 아씨는 눈치 빠르기로 고을 안에서 소문이 났고 무엇보다 입이 가벼웠지요. 며칠 후 복칠이 마당을 쓸고 있는데 연옥낭자가 괜히 마루 끝에 기대어 연화를 보며 물었습니다. 복칠은
언니 요즘 잠은 잘 자?
왜 그런 걸 묻니?
그냥 잘 자는 얼굴이길래. 얼굴이 뭐랄까 좀 달아올랐어. 밤마다 무슨 꿈을 꾸니?
마님의 동생은 늘 매사에 질투가 많고 불만이 많았었던 터라 마님은 동생의 반응이 영 탐탁지 않았었지요. 그 말에 연화는 바느질하던 바늘을 꼭 쥐었고 복칠은 삽자루를 반쯤 꺾을 뻔했다지요. 그날 밤 연화가 행랑채 문을 열며 말했습니다.
복칠아, 너 요즘 걸음이 너무 거칠다. 여동생이 이상한 눈치를 채기 시작했어.
제가 발소리를 줄이겠습니다.
발소리가 아니야. 얼굴이 밝아졌다니까.
그럼 다음부턴 좀 우울한 표정으로 다니겠습니다.
연화는 피식 웃었습니다. 복칠의 엉덩이를 찰싹 때리며 말했지요.
그건 좀 얄밉다.
그러던 중 더 큰 일이 터졌습니다. 부엌 아주머니가 마님 이불을 걷다가 수상한 천조각 하나를 주운 것이었습니다. 곱게 손질된 남자 저고리 소매자락. 게다가 어깨에서 땀자국까지 선명하게 남아있었지요.
어머나, 이게 왜 안방에.
그 소문은 삽시간에 안채로 퍼졌고 결국 연화는 복칠을 불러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해야 하나 싶기도 하다.
그 말에 복칠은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말했습니다.
마님, 이왕 들키면 저 혼자 들키는 게 낫겠습니다.
무슨 뜻이냐?
그날 밤 제가 먼저 문을 연 걸로 하시지요. 마님께서야 억지로 끌려온 셈이라 하시고.
그 말에 연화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작게, 그러나 또렷이 웃었습니다.
내가 나보다 어른스럽다. 복칠아.
그날 밤 행랑채의 등불은 켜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안채 창호에 아주 작은 불빛 하나가 은은히 남아있었지요. 그 불빛을 본 복칠은 저고리 고름을 다시 단단히 여몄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신분의 벽은 높았고 이 관계는 아슬아슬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그들은 그 다음 날도 서로를 마님이라 복칠이라 불렀습니다. 다만 밤이면 말이 아닌 몸과 숨결로 서로의 이름을 불렀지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복칠이는 점점 안채에 발걸음을 멈췄어요. 그날 마님은 그저 바느질방에 앉아 실만 꿰고 실만 꿰었지요. 창밖에서 복칠이 지게를 지고 지나는 소리가 들려도 문틈 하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등불도 켜지지 않았고 불러 세우는 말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복칠은 처음엔 어리둥절했지요. 그 밤도 여느 날처럼 마당을 건너려 했고 문을 살짝 두드리려 했으나 방 안에서 들리는 건 가느다란 바늘질 소리뿐이었습니다. 연화는 말없이 마음을 닫았습니다. 머슴의 손이 따뜻했던 것도 품이 넉넉했던 것도 기억에 남았지만 결국 그 밤들 사이 복칠은 단 한 번도 자신을 사람으로서 붙잡아준 적이 없었던 겁니다. 손은 잡았고 옷고름도 풀었으나 속마음은 단 한 번도 들려주지 않았지요. 나는 그저 외로움을 달래줄 여인이었나. 저 사내에게 나는 정말 마음이었을까? 그런 혼잣말만 가슴 안에 맴돌며 밤은 점점 길어졌습니다. 며칠을 지나 복칠은 마음을 굳혔습니다. 더는 방 안에 등불이 켜지지 않자. 더는 마님이 눈을 마주치지 않자. 그는 저고리를 정리하고 짐을 싸기 시작했지요. 그 모습을 보는 이는 없었으나 그가 싸놓은 보자기 위엔 그날 밤 연화가 개어주었던 속옷 한 벌이 조심스레 얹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연화는 행랑채 문이 열려있는 걸 보고 걸음을 멈췄습니다. 문 안엔 비어있는 이불자리와 개어놓은 저고리 한 벌만이 남아있었지요. 그날 밤도 연화는 자기 손으로 등불을 켜놓은 채 창호를 열었습니다. 복칠은 아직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그 불빛을 보고 발길을 멈췄고 한참을 뒤돌아 서 있었습니다. 그 불빛 아래로 연화는 마당을 건너와 말없이 복칠의 보자기를 풀어 다시 행랑채 벽에 그의 저고리를 걸어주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집에선 다시 두 개의 불빛이 밤이면 같은 시각에 꺼지고 같은 시각에 켜졌다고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품는 데엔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말없이 등불을 켜는 용기 하나면 그걸로 충분한 날도 있지요. 하지만 마님과 복칠이의 마음 한구석엔 늘 신분의 차이가 자리를 하고 있었어요.
둘이 옷을 벗고 하나가 되어 밤을 가진다 해도 신분은 여전히 극복할 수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연화는 이제 그 집안의 안주인이자 양반가의 핏줄이었습니다. 장에 나가봐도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도 사람들 눈은 날카롭게 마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복칠은 알았습니다. 이렇게 계속 함께 있으면 언젠가는 마님이 손가락질을 받게 될 거란 걸요. 하지만 마님 또 한둘의 신분 차이를 잘 알고 있었지만 이미 복칠이의 것에 길들여진 마님에겐 그 어떤 사내도 마음에 들지 않을 것이 분명했어요. 이것은 분명 사랑이나 육체적인 끌림도 강한 관계였어요. 복칠이도 그 어떤 여인들보다도 마님과의 하룻밤이 훨씬 더 좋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언젠간 이 관계가 마님을 파멸하게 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있었답니다. 그래서 복칠이는 이 손이 마님을 지킬 수 없다면 마님 곁에서 물러나는 것이 그나마 마지막 예라 여겼습니다. 복칠은 밤새 저고리를 개고 짐을 쌌습니다. 행랑채 마루 아래에 묵혀뒀던 헌 보자기에 속옷 한 벌과 작은 쪽지 하나를 함께 묶었습니다. 거기에는 떠난다는 복칠이의 마지막 이야기가 적혀 있었어요. 복칠이가 떠난 뒤로 연화는 생각을 안 하려고 했습니다. 괜히 생각하면 뭐하나, 없는 사람인데. 그런데도 장에 나가서 돼지감자 한 봉지 보이면 저놈 이거 보면 또 쪼개면서 먹었겠지. 혼잣말이 절로 나왔고 빨래 걷다 마당에 발 닿는 소리라도 나면 고개부터 돌아갔습니다. 근데 없지요. 올 리가 없었어요. 어느 날은 베갯잇 갈아놓고 혼자 누웠는데 그 베개가 괜히 푹 꺼진 것 같았습니다. 아무도 안 잤는데 누가 누웠다 간 것처럼 자국이 남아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연화는 그냥 한숨만 푹 내쉬었지요. 밤에 이불 속에 누워있으면 가끔 그 손이 생각났습니다. 팔뚝 굵고 손등에 굳은 살 박힌 그 손. 처음엔 참 거칠다고 생각했는데 없으니 그 거친 손도 괜히 따뜻했던 것 같고 에휴 그런 손이 어디 또 있나 그러곤 혼자 이불을 뒤집어 쓰고 가만히 누워 있었습니다. 사람이 보고 싶은 날은 이유도 없고 대책도 없습니다. 그냥 문득 생각나고 문득 보고 싶고 문득 허전했었어요. 하지만 복칠이는 떠난 줄로만 알았지만 그놈은 그 어디 멀리 간 게 아니었습니다. 산 너머 마을에 방 한 칸을 얻어 약초 캐고 장에 내다 팔면서 이따금 밤이 되면 마님 집 언저리를 조용히 돌았습니다. 등불이 꺼졌는지 창문은 열렸는지 마당엔 사람이 드나드는지 말없이 눈으로 살피고 그저 한 바퀴 둘러보고 돌아가곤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복칠은 안채 뒷마당에 빨랫줄이 닷새째 그대로 널려 있는 걸 보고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장독대 옆 약초밭도 풀만 무성하고 우물가 뚜껑도 반쯤 열린 채 덜렁거리고 있었습니다.
이거 마님이 아픈 거 아냐?
그날 밤 복칠은 처음으로 다시 담을 넘었습니다. 안채 문틈으로 바람이 새듯 복칠이 얼굴을 들이밀었을 때 방 안은 어둡고 조용했습니다. 구석에 누운 마님은 등을 돌린 채 조용히 숨을 쉬고 있었지요. 복칠은 소리 없이 안으로 들어가 마루 끝에 앉아 한참을 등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마님, 저 복칠이가 왔습니다.
마님은 복칠이의 목소리를 바로 알아챘어요.
떠나보려 했지요. 근데 마님 집 불빛이 꺼지는 날은 도무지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 그동안 어디 있었느냐?
담 너머에서 서성였지요. 밤마다 혼자 있지 않으신가 싶어서요.
잠시 후 방 안에 조용히 웃음이 번졌습니다. 내 이놈, 아주 오래된 귀신이었구나. 예, 붙은 채로 못 떠나는 놈이지요. 그날 밤 등불은 다시 켜지지 않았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도 없었습니다. 대신 마루 끝엔 두 사람의 신음 가득한 소리가 들렸어요. 밤 공기엔 서운함도 눈물도 없이 편안한 숨결만 오르내렸습니다. 사람이 그리워서 앓는 병엔 약도 침도 잘 안 듣는다고 합니다. 그런 병엔 사람이 와서 옆에 앉는 게 제일 좋은 약이라지요. 그날 연화는 그 약을 마셨고 복칠이는 그 곁에 조용히 앉아 있었답니다. 그리하여 마님과 머슴은 누구의 허락도 받지 못한 인연이었으나 누구보다도 깊이 서로를 품고 살아갔습니다. 낮에는 말 한마디 없이 스쳐갔고 밤이면 말없이 서로를 기다렸지요. 손끝보다 마음이 먼저 닿는 법을 그 둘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름도 남기지 못한 사랑이라 해도 불꽃처럼 번지는 것보다 숯불처럼 오래가는 정이 있다는 걸 그들은 스스로의 날들로 증명했지요. 이름은 없어도 마음은 진실했고 신분은 달라도 눈빛은 같았으니 비록 격식은 없었을지라도 그 사랑은 이미 오래전부터 맺어졌던 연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 사람은 몰랐지만 밤이면 안채와 행랑채 두 창호 너머로 나란히 켜지던 등불이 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지요. 몸은 낮았으나 뜻은 높았고 말은 없었으나 정은 깊었습니다. 그 마음 하나로 마님을 품은 복칠이의 사랑은 끝내 바람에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등불은 지금도 어딘가 고요한 기와집 창호 너머 누군가의 밤을 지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어떠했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